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늘 큐티, 오늘 큐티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솔왕 야빈의 연합군을 맞서 싸웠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승리는 그들의 군사력이나 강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들이 그 승리로 말미암아 주어진 땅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소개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까지 여러 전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늘 언제나 신실하게 거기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에 요동하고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들의 위로와 그리고 평강의 이유가 되었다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전쟁에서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시선을 놓치는 바로 그 순간 그들은 평강으로부터 이탈한 나머지 자신들의 두려움으로의 휩싸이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좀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잃게 되는 순간 여지없이 우리의 두려움이라고 하는 굴레 가운데에 빠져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려움에 휩싸이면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게 됩니다. 염려와 낙심 가운데에 있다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가리워지게 마련이죠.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그 자리에 동일하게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내 눈에 커 보이고 중요해 보이는 것들이 내 눈을 가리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늘 매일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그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냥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을 내버려 둔다면 우리는 여지없이 하나님을 떠난 시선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을 되돌아보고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는 그러한 믿음의 비밀한 능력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만 둘 수 있는 지혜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